아니, 그거로 넘어갈 일이 아닙니다.
해서 뭐 이해를 뭘 어떻게 하십니까?
장관님. 네?
뭘 그렇게 따지시고 그러십니까?
뭘 그걸 가지고 따져요?
내가 잘못했다 그러지 않습니까?
지금 태도가 잘못했다고 말씀하는 태도예요?
정중히 제가 사과를 하지 않았습니까?
정중히 사과해요? 지금 의원들이 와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와가 그거 별까지 아니니까 사과가 아니에요.
위원님을 제가 일정했습니까?
사과가 문제가 아니고
아니, 사과를 어떻게 하는 게 사과입니까? 제가 사과를 드리지 않았습니까? 미안하다고.
국무회의가 있기 때문에 오늘의 시간은 유동성이 있다라는 얘기를 한 적이 없고 그냥 장관님이 안 계실 수도 있다라는 얘기만 했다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문제는 위원님이 이해를 하시고.
위원장
나는 그게 화가 나는 거야. 뭐 그런 일로 여기 지금 그거 할 그 문제가 뭐야? 그런 일을. 나가! 나가! 분명히 얘기하면 되죠.
그게 분명하게 얘기해서 될 일이 아닌 게 내가 없는 동안 대신하고 있으시오라는 얘기를 한다는 것 자체가
그 점에 대해서 내가 야단치고 내가 사과드린다 그러지 않습니까?
야단치고 사과해서 될 일이 아닙니다. 국방부, 예를 들면 국방부에도 밑에 사람이 사고 치면 장관이 사표 내는 거 아시죠? 네? 장관이 직접 잘못 안 해도 아래 사람이 잘못되면 위 사람이 책임집니다.
위원님 왜 와서 큰 소리 치고 이럽니까? 왜 하세요? 왜 하세요? 아니, 내가 뭘 잘못했 큰 소리 치고 내가 큰 소리 치고.
뭐라고요? 뭐라고요 지금?
큰 소리 치고
아니 일례를 만약에 남성 의원이면 똑같이 그딴 식으로 얘기했겠습니까? 여자에 대한 무시의 태도예요. 여성계에 나와가지고 장관이 한 행동을 제가 얘기하면 어떤 반응을 받을 것 같아요?
왜 그렇게 비하하십니까?
비약이라뇨?
무슨 여성을, 제가 무슨 여성을 비하하고 그런
비약이라뇨? 여성이니까 그런 식으로 행동하는 거 아닙니까?
무슨 그런 말씀을 하십니까?
아니 지금 겁이 나시니까 거부하시는 거예요?
겁을 났어요? 뭐가 겁이 나서 그럽니까?
겁이 나죠. 여성계 전체가 들고 나면은 어?
네, 정말 너무 비하하시네요. 비하하지 마시고.
그런 식으로 깜쪽같이 꼬리 내리기 작전하시면 안 됩니다.
뭐를 꼬리 내립니까?
아니 저를 나무랄 때는 언제였어요?
누가 꼬리? 아니, 이게 좀 여성과 남성의 싸움입니까? 그렇게 비하하지 마십시오.
장관님 보세요.
이거 뭐 하는 짓이에요?
분명히 얘기하자. 야, 가만히 있어봐. 이봐, 이게 당신 당이야. 홍사덕 위원장이 아침에 상의를 내가 하는 거야.
아무리 그 당신
뭐야, 당신네들이 지금 당을 왜 이렇게 만들고 있어? 아, 형편없는 것들. 너 뭐야 도대체?
내가 말리는 게 아니고 싸우는 거 지금 말리는 길이에요.
이 뭐야? 손 치워. 손 치워, 손 치워, 손 치워. 이 금방지게.
아니, 그 방에서 왜 방에서 마음대로.
손 치워. 들어. 아니, 아이고, 의원님 완전히 우리를요.
아니, 방에서.
완전 입 다물어.
이 사람 특히 이 사람이요. 이 사람이 얼마나 저를 갖다 그런지 알아요, 세상에?
됐어, 됐어. 모르면 가만히 있어. 대변인이 다 알고 있는데 왜 나서는 거야? 건방진 것들 말이야. 홍사덕 위원장하고 다 조율해가 하는 거란 말이야. 홍사덕 위원장하고 다 조율해가 하는 거란 말이야.
예의라고.
예의는 무슨 깡패 같은 것들이 당을 장악하고 있어!
완전히 무시하는 거야.
어? 뭐야 이거?
진짜 완전요.
야,
이거 허락 맡아 너무 특히 이분.
이게 개인당이야!
내가 얘기할 거야.
송영선 전 의원이 한 방송에서 중국을 폄하한 데 대해 중국 관영 언론의 반발이 거셉니다. 송 전 의원이 신중하지 못했지만 사과했는데 민간 인사의 발언을 빌미로 중국의 관영 매체들이 대거 나서는 것은 너무 심한 것 같습니다. 이태영 기자입니다.
丁善，他于16 号参加 韩国 JTBC 电视 台的部署萨 德对韩国失利 的政 论节目时， 愤怒地指责中国，因为已经是经济大国，不把韩国放在眼里，通过萨德问题对韩国进行内 政干涉。
오늘 중국 주요 관영 언론과 포털 수십 개는 송영선 전 의원의 중국인은 11억 명의 거짓대 발언을 일제히 보도했습니다. 한국의 전 국회의원이 공공연하게 방송에서 중국을 욕보였다는 제목으로 보도되면서 그야말로 중국은 난리가 났습니다.
他在节目中称， 朝鲜是中国为自身利益而
중국 관영 환구시보는 시평을 통해 송 전 의원이 길에서 마구 욕을 해대는 몰상식한 여자와 같다며 한중교류 천만 시대에 중한관계 훼손이 불가피하다고 지적했고, 중국 네티즌들도 20년 전에 우리가 거지였으면 200년 전 한국은 중국의 매춘부였다고 조롱했습니다. 사드 배치로 반한 분위기가 커지는 가운데 송 전 의원의 발언이 기름을 끼얹은 꼴이 된 겁니다.
李克强总理在 <clears throat> 亚欧峰会上没有和朴槿惠这个有任何的一个互动，已经从一个方面已经显示出中韩关系开始出现了一些变化。
중국 한 금융 전문가는 기고문에서 한국은 미국 오빠의 뒷다리를 부여잡고 막말을 한다고 말했고, 일부 네티즌들은 한국은 미국의 노예, 진작 북한에게 멸망당했어야 했다. 한국 여행 가는 사람이 있으면 집안에 재앙이 끊이지 않을 것이라며 저주를 퍼붓기도 했습니다. TV조선 이태영입니다.
아, 얘 뭐 부산에는 꽃이 완전히 피어요.
조율된 기자회견입니까?
네, 그럼 뭐 홍사덕 위원장님하고 송영선하고 다 조율된 겁니다.
아니, 좀 조율을 하고 난 뒤에 하셔야 될 것 같아요.
홍사덕 위원장님하고.
아니, 그거 아닙니다. 나중에 하십시오. 나가십시오.
나오시죠.
여기 할 게 아닙니다. 아직은 우리가 대표님이나 어떤 지시 받은 게 없습니다.
나오시죠.
나와주십시오. 죄송합니다.
보세요.
예.
우리가 지금 친박연대에서 박사마도
친박연대에서
아니, 게 아니라는 얘기죠.
피해준 겁니까? 어디서 하는 게 되냐고요. 지금 왜 우리가 홀대하는 거예요?
홀대는 홀대 아니죠.
송영선 의원님한테 다 전달했고요. 홍사덕 의원님한테 지시 다 받았고 지침 받았고 다시 확인하세요.
자, 이건 아직 이건 하지 마십시오.
다 확인하고 오세요, 빨리.
우린 우리의 지시받는 바 없습니다. 하지 마십시오.
아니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중방연대에서? 우리가 박 대표님 위해서 우리가 하는 건데 지금? 박 대표님 위해서 우리가 얼마나 고생했는지 알아요? 저희들만큼 고생했습니까? 저희들만큼 고생했어요? 이러면 안 되지. 똥 눌 때 마음 풀리고 똥 놓고 나서 마음 풀리고 그러면 안 되죠. 왜 박사님한테 이러십니까? 저희들도 여기 권한이 있습니다. 박 대표님 좋아하는 사람들이에요.
당신들이 무슨 권한이 있어요?
여보세요.
공당이야! 왜 당신이 공당만 해? 여기가 지금 사당이야 뭐야? 아니! 여기가 사당이야! 공당이야!
창피한
여기 사당이 공당이야!
아줌마 어디서
사당이야 공당이야? 그것만 얘기해요.
나무 당에 와서 뭐 하는 거야?
사당이야 공당이야? 여기 총산이야 친박연대야? 그것만 얘기해봐.
조용히 해요!
총산이야 친박연대야?
이 양반이 나무 나?
친박연대 못 하는데 당신!
이 양반 이거 어디라고? 이거 뭐 하는 짓이야 이거?
손대지 마, 손대지 말고.
똑바로 나는 당을 뭐 하는 거야 지금?
손대지 말고, 손대지 말고.
나도 국회의원 후보야. 어?
손대지 말고.
어?
너 같은
나무 당에 와서 뭐 하는 짓이야?
후보?
어?
뭔 후보?
빨리 나가!
손대지 마시고.
경찰 부르기 전에 다 나가!
경찰, 야, 불러라, 불러.
그것들이 여기 어디 뭐
이것들이라니. 야, 이것들이라니. 좀 하지 마시고. 다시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 나가. 이거 와봐, 이거.
왜 욕하고 지랄이냐고. 가만 있어봐.
내가 분명히 얘기할 거야.
야, 가만히 있어봐.
나중에
이봐, 이게 당신 당이야. 홍사덕 위원장이 아침에 상의를 내가 하는 거야.
아무리 그 당신
뭐야, 당신네들이 이 지금 당을 왜 이렇게 만들고 있어? 아, 형편없는 것들. 너 뭐야 도대체?
내가 말리는 게 아니고 싸우는 거 지금 말리는 게요.
뭐야? 손 치워, 이 금방진 게.
아이고, 의원님 완전히 우리를요. 완전 이 사람 특히 이 사람이야, 이 사람. 이 사람이 얼마나 저를 갖다 그런지 알아요, 세상에?
모르면 가만히 있어. 대변인이 다 알고 있는데 왜 나서는 거야? 건방진 것들 말이야. 홍사덕 위원장하고 다 조율해가 하는 거란 말이야. 홍사덕 위원장하고 다 조율해가 하는 거란 말이야.
예의라.
예의는 무슨 깡패 같은 것들이 당을 장악하고 있어.
의원님 완전히 무시하는 거야.
어? 뭐야 이거.
의원님 진짜 완전요. 홍사덕 의원님 야, 이거 허락 맡아서 너무 많이. 특히 이분.
이게 개인당이야.
내가 홍사덕 의원 얘기할 거야. 당신.
근데 이 나무 여기 어디 애들 놀이터 다니고 여 나무 당에 와서 왜 이래요? 이런 이유.
남의 당이라뇨.
근데 당신들이 당원이요.
아니 그렇게
근데 욕을 하니까 시끄러워.
해도 될 거 아니야? 이거 깡패야 뭐야 지금?
저희들도 여기 권한이 있습니다.
당신들이 무슨 권한이 있어요?
깡패 같은 것들이 당을 장악하고 있어!